주말 아침을 열어주는 라디오매거진 위크앤드 박노원 아나운서가 함께합니다.
일상에서 발견하는 실용 인문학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생활 속의 인문학. 오늘도 이호건 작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가 볼까요?
오늘은 미메시스라는 주제로 이야기할 건데요. 미메시스는 우리말로 모방, 재현이라고 번역됩니다. 그러니까 진짜를 원본으로 삼아서 진짜처럼 보이는 가짜를 만들어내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예컨대 신라시대 화가인 솔거라는 분한테는 다음과 같은 유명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신라에 황룡사라는 절이 지어지자 솔거가 그 절 한쪽 벽에, 벽에다가 웅장하면서도 오래된 소나무 그림을 그립니다. 사람들은 이걸 두고 노송도라고 부르죠.
예.
근데 솔거가 그 그림을 얼마나 잘 그렸던지 새들이 앉으려고 날아왔다가 벽에 부딪혀 죽는 사건이 <laughs> 생겼다고 해요. 그러니까 새도 분간하지 못할 정도로 실제와 흡사하게 그린 거죠. 이처럼 원본을 모방해서 진짜 같은 가짜를 만드는 행위를 미메시스라고 부릅니다.
원본을 재현하는 행위니까 물론 뭐 주로 미술 또 회화 같은 그런 분야에서 자주 사용하는 개념이 아닐까 싶어요.
네. 네. 예, 그죠. 어, 당연히 예술에서 자주 언급되지만 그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도 미메시스에 대한 언급을 많이 했습니다. 그들에 따르면 예술은 기본적으로 자연에 대한 모방에서 출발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앞서 언급한 솔거의 노, 노송도도 실제 소나무를 진짜처럼 보이게 연출한 예술 행위를 한 셈이죠. 그죠? 하지만 미메시스라는 개념은 예술에만 국한되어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플라톤은 국가, 국가라는 책 삼 장에서 미메시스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언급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목소리나 몸짓에, 대, 몸짓에 있어서 자신이 다른 사람을 닮게 한다는 것은 그가 닮으려고 하는 그 사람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여기서 모방이 미메시스입니다.
예.
그러니까 플라톤은 미메시스가 흉내내기라고 본 거죠. 왜 가령 개그맨 중에 정치인이나 유명 연예인의 목소리를 똑같이 흉내내는 이른바 성대모사를 끝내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뭐 성대모사도 어, 원래 인물을 흉내내서 실제처럼 보이게 하는 거니까 뭐 그런 면에서는 미메시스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네. 미메시스, 어, 맞습니다. 그것도 이제 일종의 예술행위라고 볼 수 있죠.
플라톤은 국가라는 책에서 여러 차례 미메시스에 대해 언급을 했는데 일관성은 다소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어떤 상황에서는 미메시스가 필요하다고 강조를 하지만 또 다른 분야에서는 추방해야 될 대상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왜 이렇게 오락가락했을까요?
예, 그렇죠. 예, 근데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 다른데요. 그는 이상국가에 필요한 좋은 성품을 가진 용사를 길러내기 위해서는 훌륭한 사람의 행위를 모방하는 미메시스는 권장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예술가나 시인이 행하는 미메시스에 대해서는 비판적 태도를 취하면서 이런 주장을 했어요. 이상적인 공동체를 위해서는 시인을 추방해야 한다. 이게 그 유명한 시인 추방론인데요.
예.
그가 이제 이런 이유를 펼친 이유는 이렇습니다. 플라톤의 이데아론에 따르면 우리가 사는 현실 세계는 이상세계인 이데아를 모방한 가짜에 불과합니다. 근데 예술가들이나 시인의 작품은 이미 가짜인 현실을 또 한 번 더 모방해서 만든 허상이거든요. 말하자면 예술작품은 이데아라는 원본을 두 번이나 모방한 가짜의 가짜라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이런 플라톤 관점에서 미메시스는 이데아의 허상이고 진리의 왜곡이며 교육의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예술작품은 세상을 혼탁, 혼탁하게 만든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아리스토텔레스는 미메시스를 어떻게 봤나요?
예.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도 예술의 본질이 미메시스다라는 점에는 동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스승인 플라톤과는 달리 미메시스를 좀 긍정적으로 봤는데요. 그는 시학이라는 책 사 장에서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인간은 모방하는데 각별한 능력이 있고 최초의 지식들을 모방하기를 통해 습득한다는 점을 통해서만이 아니라 누구나 모방해서 기쁨을 느낀다는 점을 통해 다른 동물들과 구별된다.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하면 모방이란 다른 동물들은 가지지 못한 인간만의 능력이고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모방 행위를 통해서 지식을 습득해 왔다는 거예요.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가령 아이들은 걷는 법, 인사하는 법, 수저 사용하는 법 등 어른들을 흉내내면서 지식을 습득하거든요. 물론 처음에는 흉내조차 잘 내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하지만 그런 과정을 통해서 배움과 학습이 이루어지면서 점점 성숙해져 나갑니다. 말하자면 모방은 배움의 원천이자 인간 행동의 바탕이기 때문에 부정할 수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플라톤과 달리 아리스토텔레스는 미메시스를 긍정적인 행위다 이렇게 본 거죠.
이 스승과 제자가 미메시스를 약간 다르게 봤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차이는, 그 이유는 관점과 해석의 차이 때문에 발생한 건데요.
생각해 보면 인간은 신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데아라는 원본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예.
따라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원본을 모방하거나 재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미메시스라는 활동은 불가피한데요.
예.
그 과정에서 원본과 사본, 실제와 작품 사이에는 차이가 생겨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 차이와 간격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그 미메시스는 왜곡이나 속임수의 기술처럼 <laughs> 보입니다.
네, 일단 뭐, 뭐, 안 좋게 보니까.
반대로 그, 그 차이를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그 미메시스는 원본에 다가서려는 노력이나 본질을 드러내는 시도로 읽을 수도 있죠. 당연히 현대미술에서는 좀 후자 쪽 관점이 우세합니다. 즉 예술적 미메시스는 모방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원본 대상의 가장 본질적이고 핵심적인 부분을 뽑아내서 화폭 위에 담거든요. 이런 의미로 보자면 미메시스는 단순히 따라하거나 흉내내기에 그치는 행위가 아니고 모방을 통해서 대상의 본질을 드러내는 감각적이면서도 창조적인 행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견해에 동의를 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아, 그렇다면 이 모든 모방 행위가 창조적인가?
네.
라고 하는 그런 해석에는 또 이제 의구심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사실 현대로 오면서 미메시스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예술료의 다양한 분야에서 미메시스가 시도되고 있거든요. 예컨대 경영계에서도 후발주자가 선두기업의 상품을 모방해서 카피 제품을 내놓기도 하고, 그죠?
아, 뭐 그런 건 숱하죠.
그죠?
예.
또 전혀 다른 분야의 경영기법을 가져와서 자기 회사에 맞게 modify해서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 잘 나가는 기업의 경영 노하우를 벤치마킹해서 자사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해서 도입하기도 합니다. 또 한편 미메시스와 유사한 인접한 개념들도 많이 생겨났는데요. 그러니까 모방행위 같으면서도 뉘앙스가 조금 다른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는데, 예컨대 뭐 패러디라든지 오마주 같은 개념이 생겨나기도 하고요.
어떤 개념들이죠?
심지어 표절 행위까지도 모방이다라고 <laughs> 주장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유사 개념들은 원본 대상을 따라하거나 흉내낸다는 점에서는 분명하게 미메시스적 성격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각각은 전혀 다른 의미와 목적을 가진 것이기 때문에 분명하게 구분해서 사용해야 되는데요. 특히 그 모방의 한 형태인 패러디나 오마주와 타인의 작품을 무단으로 표절하는 행위는 엄격히 구분되어야 되겠죠. 예.
예. 표절 이제 사회 문제가 뭐, 뭐 가끔씩 됩니다.
되고 있죠. 예. 네.
패러디나 오마주 같은 개념이 그 표절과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예, 먼저 패러디는 이렇습니다. 개념이 누구나 아는 걸 끌어와서 풍자하거나 재미있게 전달하는 표현 방식이죠. 말하자면 특정 작품의 소재나 작가의 문체를 흉내내서 익살스럽게 표현하는 기법을 말하는데요. 이런 패러디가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원작이 누구나 아는 널리 알려진 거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혼자만 알고 있는 원작을 흉내내면서 패러디다라고 <laughs> 말하는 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렇군요.
가령 어떤 개그맨이 전직 대통령을 흉내내면 이건 패러디가 맞죠. 왜? 전직 대통령 다 알잖아요.
다 아니까.
그죠?
예.
근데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 옆집 아저씨를 흉내내면 그 패러디는 실패하고 맙니다. 이처럼 패러디는 잘 알려진 원본에 나름의 독창성과 풍자를 가미해서 새로운 의미를 창조하는 행위거든요. 그래서 원작이 누구인지를 모두가 인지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표절하고는 분명히 구분되는 거죠.
이건 패러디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예.
그럼 오마주는요?
예. 오마주는 프랑스어로 존경과 감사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영화 등에서 원작의 유명한 부분을 차용해서 그 부분을 의도적으로 부각해서 앞선 창작자에게 존경의 의미를 표하는 방식이에요. 대표적인 예로는 타란티노 감독의 영화 킬빌에 보면 여주인공이 노란색 트레이닝복을 입고 나오죠.
이소룡, 이소룡 추리닝.
예, 맞습니다. 예, 그죠?
<laughs>
이건 이소룡의 출연작 사망유희를 오마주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패러디와 마찬가지로 오마주 또한 모방하는 원본이 뭔지를 창작자는 물론이고 관객도 잘 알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숨기거나 속이려는 의도가 전혀 없잖아요. 그래서 미메시스적 예술의 한 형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달리 표절은 남의 작품의 일부를 몰래 가져와서 쓰는 행위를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 이런 예술과 표절 또 미메시스와 표절 사이의 경계가 약간 모호한 건 사실입니다.
예.
하지만 창작자 본인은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표절은 관객이 원본을 모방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어야 성공하는 게임이거든요. 따라서 원본이 있다거나 원본을 모방했다는 사실 자체를 철저히 숨겨야 됩니다. 이렇듯 표절은 원본을 의도적으로 숨기기 때문에 미메시스도 아니고 예술은 더더욱 아니죠. 그냥 남의 창작물 무단 도용한 범죄 행위에 가깝습니다.
중요한 기준은 모방했다는 사실을 공개하느냐 속이느냐 네, 달려있네요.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앞서 언급했듯이 아리스토텔레스는 예술은 자연에 대한 모방에서 시작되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때 자연이란 신이 만든 작품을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을 모방하는 행위는 신의 권리를 나누어 사용하는 것으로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따라서 법적 도덕적 문제가 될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예.
하지만 표절은 한 개인의 권리를 무단으로 도용하는 행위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별다른 노력 들이지 않고 남이 공들여 만든 창작물을 가져다 사용하는 것으로 일종의 도둑질이라고 볼 수 있죠. 당연히 법적 도덕적 책임이 뒤따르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미메시스적 예술 행위는 적극적으로 좀 장려되어야 하겠지만 표절에 대해서는 좀 단호한 대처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예.
예. 뭐 시청자들도 오늘 저희 얘기 들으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셨을 거예요.
네. 네네.
예. 오늘 이렇게 생활 속의 인문학에 대해서는, 생활 속의 인문학에서는 미메시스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도움 말씀의 이호건 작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노원의 라디오매거진 위크앤드.